후진 주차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나눠볼 예정입니다. 후진주차. 자, 주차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아까 얘기했듯이 평행주차, 전진주차, 사선주차, 깨구리 주차, 이중주차, 이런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, 그래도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주차의 종류가 바로 이 후진주차. 후진주차는 대부분 아파트, 뭐 백화점, 아니면 뭐 집주차장, 거의 대부분 후진주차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종류도 많고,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린 공식도 많죠. 주차에 대해서 자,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? 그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생각하는, 자, 미남쌤이 생각하는 이 주차란 초보자들에게는 가장 어려우면서 이해하기 힘든 과목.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주행도 있고요, 뭐 교차로 회전도 있고, 뭐 골목길 차폭감도 있고, 뭐 골뱅이 주차장도 있고, 뭐 오르막길 내리막길, 또 산길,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, 실제로 초보자들에게는 가장 어려우면서 이해하는 게 상당히 힘든 그런 항목 중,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. 다른 건 어느 정도 몸으로 터득을 하면 되는데, 이 주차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해가 좀 어렵고요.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이해와 꾸준한 연습만이 습득을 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. 이해를 하시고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, 이해 자체도 안 되는데 연습하기가 힘들겠죠. 자, 감으로 배우는 건 절대 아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대부분 운전을 잘 하시는 분들이나 대충대충 가르치시는 뭐 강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하죠. 감으로 해야 된다.
이 뭔 개소리야!
그 감이 초보자에게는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주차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그렇습니다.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가기 때문에 더더욱 이 감이 안 잡히는 게 바로 이 주차예요. 자, 일단 제가 주차의 정의 한번 내려봤는데요. 주차를 할 때는 도로 폭이라는 게 있습니다. 도로 폭이 뭐냐면, 자, 여러분들 이 화면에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를 이제 도로 폭이라고 하죠. 자, 이 폭이 넓냐 좁냐에 따라서 이 주차의 공식도 조금씩 변형이 돼야 됩니다. 이 주차의 기본 방법은 거의 비슷한데요. 근데 이 도로 폭에 따라서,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. 주차 칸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요 주차 칸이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도로 폭이 가장 이 주차의 공식이 적용하는 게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요인이에요. 요 주차는 도로 폭에 따라서 조금씩 변형을 시켜야 된다. 요거 알아두시면 되고요. 두 번째는 예전에 핑타님이 이런 얘기 했었죠. 궁뎅이를 집어넣으면 되지.
또 트위스트 추면 돼. 궁뎅이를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.
그게 정답이에요. 예, 우리가 후진주차, 이름부터가 후진이잖아요. 뒤로 들어가는 거잖아요. 앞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, 앞으로 들어가면 전진주차라고 합니다. 뒤로 들어가는 주차이기 때문에 내 차량의 후미를 주차 라인 쪽으로 향하게 만든다. 그래서 주차는 요 두 가지만 잘 아시면 돼요. 첫 번째, 도로 폭에 따라서 공식을 달리 해야 되고요. 내 후미, 내 차량의 뒷 범버, 예, 뒤쪽을 주차 라인 쪽으로 어떻게 하면 향하게 만들 것인가, 예, 요거를 좀 잘 알고 이해를 하시고 주차를 하시면 좀 쉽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주차를 하다 보면 네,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지만 항상 100% 한 번에 정확하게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거의 대부분 왼쪽 아니면 오른쪽으로 예, 쏠려요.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주차장의 요 크기, 요 크기, 요 칸, 한 칸이 들어갈 수 있는 요 폭하고, 자, 이 차량의 크기, 경차 모닝인지 스타렉스인지 아니면 소렌토인지 이런 크기, 자, 이렇게 운전자의 이 시트 포지션, 이 시트 포지션에 따라서도 이 주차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주차는 가장 중요한 게 수정이 꼭 필요하다. 예, 수정을 해야만 한다. 여러분들 보면 주차 잘 하시는 분들 보면 한 번에 이렇게 쑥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죠? 자, 근데 그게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들어가면서 미세 조정을 하면서 수정을 하면서 들어갑니다. 자, 그냥 한 번에 쑥 가서 쑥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쑥 가면서도 수정을 하고요. 핸들을 얼만큼 꺾을 건지, 앞에가 달 건지, 아, 내가 이 도로폭에서 얼만큼 핸들을 틀어야 될지, 자, 들어가면서도 사이드미러 보면서 핸들을 꺾을지 좀 풀지, 많이 꺾을지 조금만 꺾을지, 이런 거를 다 보면서 계산을 하시면서 가시는 거예요. 꼭 들어가서 어느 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된다. 아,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수정해야 된다. 이런 공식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수정을 어떻게 할지 몰라서 그래요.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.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, 자, 그게 연결 동작으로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주차는 수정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한 번에 들어가려는 욕심은 진짜 버리셔야 돼요. 아, 어떤 날은 한 번에 잘 되는데 어떤 날은 차가 한쪽으로 쏠려요. 아, 어떤 날은 차가 삐딱해져요. 예, 주차를 못하는 게 아니라요. 예, 이 수정을 하기 싫어서, 수정을 안 하고 한 번에 들어가고 싶은 그런 욕심 때문에, 예, 주차는 한 번에 딱 들어간다고 해서 잘하는 거 아닙니다. 예, 수정을 하셔서, 예, 똑바로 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시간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.